그걸 하면 되지 않을까? 연막을 아예?
잠깐 쪽으로 간다.
이 층에 claymore 받고 오면은 뒤지겠지?
아.
수류탄 있죠? 아, 뚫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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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뚫어. 바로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있어요.
어, 안에 사?
바로 앞에 있어요. 바로 앞에 있어요.
아이씨. 아!
아이고.
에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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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바.
개바.
아, smoke 씨. Smoke 이 층에 있어.
그러게 그러네. 위에, 위에다 연막 박을, 어?
아마루 저거.
잘 모르겠어 이거.
저기요?
여덟 번. 아이고, 잘못 박았다, 하나.
엠류탄.
저 바로 앞에 있는데요. 바로 앞에.
아, 잠깐만. 몽사, 몽사 비켜! 아이, 씨발!
아이.
엠류탄.